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8절 9절 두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어제 장례 캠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이제 영접해서 영접하고 이제 가문이 이제 복음화되는 그 귀한 시간표고 함께한 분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의 근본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두려움이죠. 죄 문제, 영적 문제로 두려워합니다. 그러면 먼저 복음입니다. 복음 오직이 필요합니다. 복음으로 오직으로 정리가 돼야 돼요. 이게 안 되면 근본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안 되면 근본 두려움이 있어요. 자, 이게 사람에게는 근본적으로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다. 문제 없어도 있습니다. 이건. 이게 근본 두려움이죠. 하나님 떠난 자의 두려움입니다. 우리 이제 복음이 오직 되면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다. 문제 있죠. 그런데 그 영혼 깊숙한 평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주겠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 것 다르다. 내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세상에서 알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 오직 정리될 때, 그렇지 않으면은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왜? 복음이 정리 안 됐었죠. 자, 그러면 이 사도 바울입니다. 이 바울이 핍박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핍박을 했죠. 교회를 핍박하고. 근데 바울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알았어요. 그걸 받고 바울이 완전 충격받습니다. 충격받고 바로 전도자로 길을 갑니다. 평생 이 길 갑니다. 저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진짜 이게. 그걸 확인했거든요. 그런데 왜 바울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서 충격받는데 왜 우리는 충격이 안 되는가?
예수가 그리스도 아는데 왜 충격이 안 되는가? 도대체 이 차이점이 뭔가 이게? 그 차이점이 뭔가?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었거든요. 이게 바울은, 한마디로 말하면 바울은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에 근거한 메시아를 기다려왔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기다리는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기다리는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를 알고 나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야, 이 예수가 그리스도다니. 근데 우리는 왜 충격받지 않습니까? 우리는 구약 성경이 없어요. 우리는 구약 성경을 기다린 적 없어요. 구약 성경 근거한 메시아를 안 기다렸기 때문에 충격이 없는 겁니다. 이 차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아브라함, 이삭, 야곱 계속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바울과 우리는 그 근거 없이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라니까 무슨 충격이 되겠어요. 그냥 긴가민가 하죠. 왜냐하면 안 기다렸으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정리하려면 반드시 구약 성경에 근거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잘 감동 없습니다. 잘 이해도 안 되고 뿌리도 안 내리고 헷갈리고 그렇지. 왜냐하면 근거가 없으니까. 구약은 뭐냐? 그림자입니다. 신약은 그 실체거든요. 그 구약의 뿌리를 통해서 복음이 나와야 돼. 그 구약 뿌리 없이 그냥 그리스도 말하니까 무슨 충격이 되고 하겠어. 잘 안 되죠. 그래서 복음을 정리하려면 반드시 구약 성경에 근거해서 복음을 정리해야 돼요. 그래야지 뿌리가 내린다. 아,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이렇게 해야지. 구약 말씀에 뿌리도 없이 하니까 어떻게 이게 정리가 되겠습니까? 그 늘 뿌리 없는 나무처럼 들떠 있는 거죠. 뿌리가 약하니까 이게 정리도 안 되고 헷갈리고 자꾸 들어도 그렇죠. 그럼 복음의 뿌리가 뭐냐면 그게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아브라함부터 기다렸던 그 메시아를 우리도 같이 기다려줘야 돼요. 우리 중간에 이방인 들어왔지만 같이 거기서 잡아주지 않으면 뿌리가 약하죠. 바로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복음이 뭐냐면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자의 후손. 우리 여자의 후손을 잡는 그 순간에 뱀의 머리가 상합니다. 사탄이 무너지는 거죠. 여자의 후손이 와서 출애굽기 3장 18절, 12장 13절 유월절 어린 양 피입니다. 피가 있는 집에는 모든 재앙이 넘어갔어요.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있어야 된다. 아, 그리스도가 뭐냐? 사탄을 꺾은 그분이구나. 이분은 모든 재앙이 넘어가는 그분이구나. 이사야서 53장 5절 6절, 그가 찔리고 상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구나. 이게 있어야 돼요. 아, 그분은 사탄을 멸하시고 죄와 저주와 재앙을 막으신 분이구나. 이게 메시아구나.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바로 이분은 임마누엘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분이구나. 우리와 함께 오신 분이구나, 이분이. 그래서 우리가 바로 여자의 옷은 육에서 피 흘리고 죄를 담당하고 사탄을 멸하고 이분은 하나님 만나는 길이구나, 이게. 이 근거로 나와야 돼요. 이거 없이 그냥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게 뭐야, 이게 접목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 전을 항상 뿌리를 구약에서 이렇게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뚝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 정리가 잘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신 이분이 그리스도지요. 그분이 바로 보니까 예수구나. 바울이 알았죠. 그런 충격받아서, 야, 나 이거 몰라고 핍박했구나. 내 죄를 해결하시고 사탄을 멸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스도를 기다렸는데 그분이 예수라니 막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걸 모르고 핍박하다니 막 가슴 저린 거지 막. 자, 그러면 오늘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입니다. 드디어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메시아가 왔습니다. 그분이 예수지요. 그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자, 예수님의 질문에 드디어 메시아가 오셔서 그리스도가 오셔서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이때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예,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 세례 요한 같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와 같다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또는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답변했습니까? 이들은요, 성경적 메시아 안 기다렸어요. 성경적 메시아를 알아서 각자 나름대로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다 달라, 고백이. 세례요한 같다, 엘리야 같다, 다 각자 자기 생각대로 고백하는 겁니다.
자기 경험대로 고백하는 거야. 아, 예수님이 보니까 병도 고쳐 능력 행하는구나. 대단하구나. 야, 엘리야 능력 병 고침. 아, 예수님 보니까 아주 정의를 외쳐 바르신 분이야. 세례요한. 예수님은 많은 구제봉사하는구나. 예레미야. 예수님 뭐 좋은 선지자 중에 하나 아니냐. 각자 나름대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성경의 근간인 메시아가 아니고 나름대로 내가 경험하고 체험한 내 생각대로 그냥 자기 육신대로 자기 육신을 만족하는 그 정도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 문제를 보는 거죠. 떡, 빵의 문제가 아니고 인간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요, 죄와 사탄의 문제요, 지옥 폐기의 문제구나. 이걸 모르니까 그냥 당장 육신에 도움되는 것만 생각하니까 이렇게 엉뚱한 대답하거든요. 이게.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냐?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예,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이 말입니다. 당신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된 그 메시아입니다. 이 고백을 한 거죠. 당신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말은 뭡니까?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그 실체시요. 피언약의 주인공이시요. 우리 죄를 담당하신 그분이시요. 당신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이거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때 예수님이 네가 복이 있구나. 복이 뭡니까? 복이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반석이 뭡니까? 반석이 그리스도입니다. 뭐 반석입니까? 이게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건 세례요한이 다 이게 무너지는 겁니다. 이거. 내 교회를 세우니 교회가 뭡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입니다. 이거 교회 아니에요. 이거 세례요한 엘리야 이것은. 이런 식으로 한 건 교회 아닙니다. 이건 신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면 무너지지. 왜? 잘못 세웠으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어디 앞에? 그리스도 앞에서 무너지죠. 사단과 귀신 저주가 여기서 무너지지. 절대 그 앞에 안 무너집니다. 이거. 그리고 천국 열쇠일 것이다. 뭐가 천국 열쇠입니까? 그리스도가 천국 열쇠죠. 정의, 구제봉사 이게 천국 열쇠 아닙니다. 이게 엉뚱한 거 하다가 이제 결국은 무너지죠. 그래서 복음이 오직 뭡니까? 창세기 3장 여자의 옷은 그리스도, 그 예수만이 오직이구나. 이건 아니다. 볼 것도 없다. 이거 인간들은. 이건 메시아 아니냐? 요한이 다 이거. 이거 우리 똑같은 인간 아닙니까? 이거. 그런데 충격받으면 안 돼요. 우리는 감동도 잘 받아야 돼요. 감동도 그리스도 죽으심을 감동받지 엉뚱한 구제봉사 이런 감동받으면 안 돼요. 이건 죽은 감동입니다. 우리는 여기 그래서 그리스도를 강조해야 돼요. 강조. 뭘 강조하느냐 이거죠. 오직 이거 하나 강조해야 돼요. 다른 것은 강조하면 안 돼요. 더불어 필요한 거지. 자, 오늘 두 번째 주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함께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자, 그러면 이 사단은 어디를 공격합니까? 바로 염려하는 부분을 공격합니다. 이 사단이 공격하거든요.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하나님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이 마귀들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듯 찾고 있다니까요. 염려는 찾고 있다면 참 공격하죠, 사단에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염려를 계속하게 되면은 염려 아닌 것을 염려해요. 그리고요, 염려를 계속하게 되면 뭐냐면 염려거리가 자꾸 생깁니다. 자꾸 고백하니까. 나중에요, 영적 상태가 이상해져요. 그 휘말려갖고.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죠. 사단은 자꾸 염려거리를 주고 염려로 불신함을 몰아가죠. 자, 그러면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찾아야 돼요. 문제 있는데 왜 염려하지 말라고 하느냐. 문제 있죠. 다 없습니까? 지금 코로나도 뭐 이런 거 문제 있잖아요. 이유를 찾아야 이유. 그게 뭐냐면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돼요. 분명히 하나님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 허락지 않으면 참사함으로 안 떨어집니다. 반드시 하나님 계획이 있습니다. 문제처럼 보입니까? 그 모든 문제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가 들어있어요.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취 들어있어요. 역사가 뭐냐? 말씀 성취입니다. 문제가 뭐냐? 말씀 성취예요. 다 들었습니다. 그 절대 계획을 찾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찾느냐? 질문하세요. 하나님, 왜 이 문제를 허락했습니까? 하나님께 뭡니까? 잘 질문해야 돼요. 언제까지 답 나올 때까지 질문하세요. 하나님. 그럼 하나님 분명히 답변하십니다. 또 성경 보세요. 성경 속에 답이 다 있습니다. 또 예배 드려보세요. 하나님 다 말씀합니다. 답을 찾아요. 답을. 절대 계획이 뭔지를 찾게 되면 이때부터 우리 인생이, 내 인생이 그때부터 우리가 절대 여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가는 것이죠. 자, 그럼 내게 어려움이 왔을 때, 이게 중요합니다. 어려움 왔을 때가 뭐냐면은 자꾸 문제 해결하려고 자꾸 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 다 아십니다. 어려움 왔을 때 이게 뭐냐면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냐면은 진짜 것을 깨달으라는 얘기죠. 진짜 것을. 자꾸 육신적으로만 풀어가지 말고 진짜 것 깨달으라. 뭐 반복된 실수, 반복된 문제 일어납니까? 뭔가 그 계획이 있다니까. 진짜 것. 하나님께서 원하는 게 있다니까. 그걸 깨달아야 자꾸 육신적으로 가게 되면 이게 안 풀려요. 왜냐? 하나님 절대 계획이 있는데 지금. 진짜 더 우리 자꾸 육적으로 하니까 영적으로 보면 있다니까. 그걸 찾아야 돼. 그것이 중요한 일이죠. 자, 두 번째. 그러면 염려하지 말아야 할 내용이 있어야 돼요. 왜 염려하지 마냐? 그 내용이 뭐냐? 그게 복음입니다. 복음. 그게 창세기 3장 15절 복음이란 말이에요. 창세기 3장 그 모든 문제 해결자, 문제가 망가지는 좀 하나입니다. 창세기 3장 문제 답도 하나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끝을 내야 돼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했어요. 요한복음 19장 3절에 다 끝을 냈거든요. 그 그리스도로 끝을 내야 돼요. 문제 있다. 하나의 계획만 있을 뿐입니다. 문제 없죠. 하나의 계획이지 뭐든지. 그래서 이걸 끝을 내야 되고, 세 번째는 뭐냐면 염려하지 말아야 할 힘을 길러야 돼. 힘 얻어야 힘. 어떻게 힘 얻습니까? 그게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clears throat> 말씀을 성취하시고 말씀을 주고 있어요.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는 삼저주와 재앙을 막습니다. 사탄을 멸하시고 지옥곳에 깨뜨려버리고 모든 죄와 저주를 해방시켰잖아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권능으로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영적 힘 성령 충만받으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죠. 그리고 우리는 천국 보좌의 배경이 있어요. 지금도 천군 천사가 보내서 하나님을 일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어마어마한 배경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과 사탄을 멸하는 권능이 있어요. 이걸로 힘 얻어야 돼요. 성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과 하늘 보좌의 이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힘 얻으라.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거기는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는 것은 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 아니란 얘기죠. 문제 아니다. 왜? 답이 있으니까. 그리고 진짜 문제가 뭡니까? 진짜 문제는 문제 아닌데 자꾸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이 노예로 감옥 갑니다. 그 문제죠. 그건 문제 아니라니까 그냥. 그건 하나님 계획이라니까요. 근데 그래서 문제로 보니까 자꾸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 숨은 하나님 계획이 있죠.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바로 참된 복음 잡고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만 있을 뿐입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우리가 구약의 뿌리부터 복음이 정리되게 하시고 문제 속에 하나님 중요한 계획을 발견하는 귀한 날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중국 땅 위에, 몸능의 성령의 마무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